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사운드로 즐거움을 더하는 TCL 4K HDR Google TV 164cm, 65인치 대화면으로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벽걸이형으로 공간 활용도 높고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649,000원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놀라운 몰입감을 선사하는 TCL 65인치 4K QD Mini LED Google TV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8% 할인 혜택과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훌륭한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팔콘 4K HDR Google TV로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세요. 55인치 대화면으로 몰입감 넘치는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38만 9천원에 10% 환급 혜택까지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놀라운 몰입감을 선사하는 TCL 4K UHD QLED 스마트TV 165cm, 65인치 대화면으로 더욱 풍성한 경험을 누려보세요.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사운드로 즐거움을 더하는 TCL 4K HDR Google TV 138cm, 55인치 대형 화면을 벽걸이로 설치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지금 10% 환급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